좋아하는 것은 유면 선수의 사인볼.
음,
사실 약간 뭐랄까 가끔 프로필 볼 때마다 전 납득이 안 될 때가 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치아키한테는 특촬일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떤 식으로 질문을 던졌길래 프로필에 유면 선수의 사인볼을 좋아한다.
음, 음,
싫어하는 건 근데 확실하죠.
아,
거의 치아키가 자신의 숙적, 자신이 넘어야 할 벽, 산, 거대한 산이자 끝까지 싸워야 될 적이라고 얘기하는 방송용 프로필이다.
음. 산? 거대한 산? 방송용 프로필.
아이돌 이제 인싸인 척.
인싸인 척, 인싸인 척. <laughs> 아, 맞습니다.
바로 가지죠. 네, 뭐 이벤트 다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개인 이벤트 보면은 그래가지고 되게 근데 치아키가 거기에서 막 어떡하지 이게 아니라 되게 늘 그런 그 뭐랄까 자신 있는 태도로
마파가지. 음. 그치. 시험을 하는 거지. 나는 히어로로서 이 거대한 산을 넘어야 되기 때문에 자신있게 마파가지밥을 시켰는데
막상 시켜보니까
도저히 미끌미끌하고 기분 나쁜 식감을 먹을 수가 없는데 전학생을 만난 거야.
그렇지.
그래서 아, 근데 그때 진짜 귀여웠던 게 다른 걸 시키고 싶어도 이번 달 용돈이 대핀치라서 다른 정식을 시킬 여유가 없는 거야.
맞아, 대핀치여서
그래가지고 아, 저 가지 이모티콘 뭐야?
<laughs> 가지.
<laughs> 가지 이모티콘 있는지 처음 알았어.
네, 그렇죠.
그래갖고 전학생이 밥을 바꿔주는 그런 이벤트가 있었죠.
그렇죠. 네, 안지가 바꿔주는 이벤트가 있었죠.